이번 시간에는 산화 환원 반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텐데요. 이 산화 환원 반응이라는 것은 두 가지의 의미로서 우리가 접근해야 됩니다. 첫 번째, 산소를 가지고 이야기하거든요. 산소. 산화라고 하는 것은 산소와 결합하는 거를 산화다라고 이야기해요. 음, 그래서 물질 산소를 얻는 거. 예를 들어서 C하고 오투가 반응해서 씨오투가 됐잖아요. 그럼 이 C가 바로 오투와 결합해서 뭐가 되었다? 산화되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음, 이게 바로 산화, 처음에 산화라는 말이 이게 산소화되었다. 산소와 붙어서 산소화되었다라는 말에서, 말에서 산화라는 말이 먼저 나온 거거든요. 음, 그래서 이 환원이라고 하는 건 산화의 반대인데 산소와 결합하는 게 산화였다면 산소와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산소와 결합하는 게 산화였다면 산소를 떼내는 건 환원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산화 구리를 구리와 산소로 분리시켰잖아요. 요런 반응은 바로 산화의 반대 환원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네, 이 산화 환원은 동시에 일어나는데 예를 들면 산화구리와 탄소를 이렇게 반응시키면 탄소가 요 산화구리로부터 산소를 얻어서 이산화탄소로 변해요. 그러니까 이것은 탄소는 뭐가 됐다? 산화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고, 산소를 받은 물질이 있으면 산소를 준 물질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면 산화구리는 환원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네. 그런데 이거보다 더 많이 쓰는 개념이 바로 뭐냐면 전자를 가지고 이용합니다. 전자. 전자를 electron, 음, 마이너스라고 표시하기도 하고 electron 마이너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는데, 음, 산소와 결합하는 것이 결국에는 전자 이동과 관련이 있다는 걸 나중에 알게 돼요. 그래서 산화라고 하는 것은 전자를 잃는 반응, 전자를, 전자를 잃는 반응을 우리는 산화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전자를 얻는 것을, 전자를 얻는 것을 환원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마그네슘 금속이 있었는데 마그네슘 금속이 마그네슘 이 플러스와 전자 두 개로 나눠진다. 그럼 마그네슘 금속은 전자를 잃어버렸죠? 이런 걸 산화됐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씨유 투 플러스 이온이 전자를 얻으면 뭐가 되겠어요? 씨유 원자 금속으로 바뀌거든요. 이것을 전자를 얻었다, 환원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 그림에서 있겠지만 음, 이 구리 이온이 들어있는 구리 이온이 들어있는 이런 수용액에다가요, 마그네슘 금속을 넣게 되면은 마그네슘 금속을 넣게 되면은 이 마그네슘 금속이 우리가 금속의 반응성이라고 하는데 마그네슘이 더 전자를 잘 잃어버려요. 구리보다는. 우리가 반응성이 크다고 하거든요. 금속의 반응성이 더 크다는 얘기는 전자를 더 잘 잃어버린다라는 거예요. 반응성이 더 크다는 얘기는. 그러니까 마그네슘이 전자를 더 잘 잃어버려요. 그러니까 마그네슘이 이 구리 이온이 들어있는 곳에 들어가면은 어, 나도 목욕 좀 할까? 그러면서 마그네슘이 이 플러스 이온으로 녹아 나와요. 그러면서 마그네슘 이온이 나왔으니까 여기다가 전자 두 개를 놓겠지? 그러면 구리 이온이 어, 형님 오셨어요? 하면서 전자를 받아서 여기에 구리가 달라붙는 거예요. 금속으로. 그럼 여기서 어떤 반응이 일어나겠어요? 마그네슘은 마그네슘 이온으로 녹아 나오죠? 녹아 나오니까 전자를 내놨으니까 산화가 되는 것이고, 구리 이온은 반대로 이온이었던 것이 전자를 받았기 때문에 환원이 되겠죠. 산화 환원이 동시에 일어난다. 그래서 어, 또 이것과 비슷한 반응이 질산은 수용액에다가 구리를 넣는 건데요. 질산은 수용액이라는 것은 질산은의 화학식이 에이지엔오쓰리거든요. 그럼 이게 수용액이라는 건 아쿠아 상태라는 거예요. 이 아쿠아 상태에서는 이 질산은이 어떻게 되어 있는 거냐면 에이지 플러스 이온과 엔오쓰리 마이너스 이온으로 물속에서 이렇게 이온으로 있는 거예요. 여기다가 구리를 넣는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 구리줄을 넣으면요, 이 구리라고 하는 것이 반응성이 은, 은보다 반응성이 더 커요. 음, 우선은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럼 이 구리가 들어가면은 여기서 지금 일어나는 것처럼 구리 원자가 전자를 잃어버리면서 반응성이 더 크니까 뭐가 된 거예요? 구리 이온으로 산화가 되고, 이온으로 녹아있던 은 이온은 구리가 던진 전자 두 개를 형님 오셨어요 하면서 받아가지고 은 이온으로 바뀌는 거죠. 여기서 주의할 것은 구리는 이 플러스가 되면서 전자를 몇 개 내놔요? 두 개 내놓죠. 그렇죠? 그러면서 각각의 전자 하나씩을 은이 먹으니까 구리 이온이, 구리 이온이 한 개 나올 때 은은 두 개의 원자가 다시 환원되겠죠. 이런 반응이 일어나면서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구리에 은이 달라붙게 됩니다. 왜냐하면 은이 전자를 얻었기 때문이고 구리는 전자를 잃었기 때문이에요. 이런 반응이 바로 뭐다? 산화 환원 반응이다. 이거를 반응식으로 쓰면 이런 반응식이 나오는 거예요. 구리 금속이 은 이온이 있는 곳에 들어가는데 은 이온 두 개가 필요하고요. 그럼 구리가 전자 두 개를 내보내면서 산화가 되면 구리 이온으로 녹았고, 그러면서 은 이온은 은 금속으로 환원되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이 구리 이온이 어, 녹아 나오기 때문에 여기 안에는 구리 이온들이 녹아 나오죠. 이 구리 이온의 색깔이 푸른색이기 때문에 점점 이 색깔이 푸른색으로 바뀌게 됩니다. 구리 이온이 나오기 때문에, 구리 이온이 녹아 나오기 때문이다 라는 거예요. 자, 또 다른 예로 묽은 염산과 아연의 반응도 마찬가지인데 우리가 금속과 산이 반응하면 수소기체가 발생한다고 산염기의 특성에서 우리가 공부했었는데 그 이유도 지금 산화 환원 반응과 관련이 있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아연판이 들어가면요. 아연의 원소기호는 제트엔이라는 거죠. 제트엔. 제트엔이라고 하는 요 아연 금속이 염산이 있는, 염산이라는 건 여기 수소 이온이 녹아 있는 거거든요. 이 수소 이온이 있는 곳에 들어가면 아연 금속이 녹아 나와요. 그러면서 어떻게 되냐면 아연 금속이 아연 이온으로 녹아 나오면서 전자 두 개를 내보내는 거죠. 그럼 이 전자 두 개를 이 속에 있던 수소 이온 두 개가 어 감사합니다. 제가 먹고 저는 날아갈게요 하면서 수소 이온이 날아가는 거예요. 요거 두 개를 한 번에 써주면 요 오른쪽에 있는 식이 되는 거죠. 아연과 수소 이온이 만나면 아연은 산화돼서 아연 이온으로 녹아나오고 수소 이온은 환원되면서 수소 기체로 날아간다라는 거죠. 이런 걸 산화 환원 반응이라고 하고, 방금 얘기했듯이 이 산화 환원 반응은 항상 어떻게 일어나겠어요? 동시에 일어난다. 왜냐면 산소를 얻은 물질이 있으면 잃은 물질이 있는 것이고 전자를 잃은 물질이 있으면 얻은 물질이 있으니까 산화 환원은 항상 동시에 일어난다는 것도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예, 이게 산화 환원의 기본적인 성질입니다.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수고했습니다.